무당이 말하는 거는 내 말이 아니라 인간의 말이 아니라 올해 그냥 패가 망신한 일이 생겼잖아.
어떤 일이에요?
공수 무시하다가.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이번에 조금 무거울 수도 있고 또 굉장히 진지하지만 시청자분들이 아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공수.
네네, 네. 공수?
네.
네네네, 공수. 음,
공수는 어떤 마음으로 내리시고 또 어떤 의미를 갖고 있고, 그러니까 저희는 듣는 입장이지만 선생님은 공수를 내리시는 입장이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럴까요? 공수는 바로 이 인간의 공수가 있고 신의 공수가 있는데 지금 말씀하시는 건 신령님 공수죠?
네, 맞습니다.
그래요. 신령님 말씀하시는 걸 공수라고 하는 거 맞습니다. 이 공수라고 하는 거는 뭔가를 이제 여쭤봤을 때 어느 분이 그랬을 때 이제 딱 어쩐다 저쩐다 딱 나오는 게 공수잖아요.
네.
근데 저 같은 경우 이제 사례가 하나 있는데 한 2년 전쯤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일행이 있었는데 지리산을 갔죠. 지리산의 천왕봉줄기에서 기도를 하는데 이제 그분이 이제 저희 할머니한테 여쭤본 거예요. 할머니, 제가 장사를 하는데 좀 어떻게 좀 잘 될까요? 이렇게 묻는 말에 이제 할머니가 공수를 내리시는데 애미나이야 3월달에 때려치라고 딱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저도 그때 깜짝 놀랐어요. 현재 그때 당시에는 장사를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아유 언니야 가게 3월달에 정리하라 뜻이야. 그렇게 이제 일러줬더니 사실은 제가 지금 처음 얘기하는데 누가 이거를 달라는 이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아우 잘 됐다 그러면 3월달에 그 정리해라는 뜻이야. 그랬더니 서울 가서 그렇게 하겠대. 그런 줄만 알았죠. 근데 뭐 이제 해 지나고 3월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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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났는데 올해 그냥 패가 망신한 일이 생겼잖아.
어떤 일이에요?
공수 무시하다가.
아,
아니 그쪽에서 달라 그런 사람이 있으면 줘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어? 그런데 뭐 더 한다 그랬대? 그래갖고 안 준 거야. 그래서 이제 그이가 이제 하는 얘기는 그때 다 손님 좀 있었대. 손님 없다가. 응? 그래서 아이고 하겠다고 했는데 아 쫓겨났잖아.
아무것도 못 받고.
몸만 나왔지 뭐.
아이고야.
응? 그래서 그 사연지가 어떻게 됐냐면 그 이제 건물이 재건축을 하고 이러니까 내보낸 거야.
아,
그래서 돈도 못 받고 오갈 데도 없이 됐어.
무당이 말하는 거는 내 말이 아니라 인간의 말이 아니라 그 몸속에 실렸던 할머니 말씀이었는데 그때는 그런다 그러고 그랬으면 얼마나 좋아. 그랬는데 말을 안 들은 거잖아. 그래서 패가망신해가지고 고생고생 생고생하고 있어 지금.
신령님의 말씀을 전하는 무당의 공수.
그렇죠.
이걸 듣는 사람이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될까?
저희들도 공수를 내릴 때는 굉장히 신중해요. 왜냐하면 신의 말씀을 전달할 자잖아요. 근데 그거를 잘 전달해야 되잖아. 그러면 전달하고도 어쩔 때는 기억이 날 때도 있고 사실 안 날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 공수를 받은 사람이 기억할 거 아니야. 공수만큼은 아주 중요시 생각해야 돼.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공수의 무게감은?
즐거운 공수 나올 때도 있지만 안 좋은 공수가 나올 때가 있어요. 현재는 아무 일 없고 무사무탈하지만 언제 어느 때 무슨 일 있겠다, 조심하여라, 이렇게 공수가 나오는 거는 진짜 중요시해야 돼요. 그때 안 좋은 상황이 생기거든. 근데 이제 그렇게 무시하다가 일 터진 뒤에 또 쫓아와. 아, 그때 말 안 들어가지고 이랬어요 하고 그런 일이 종종 있죠. 그래서 공수는 중요시하고 공수를 들었을 때는 그 공수를 머리에 새겨서 그런 피해가 없어야지. 이 공수 한번 내릴 때 그냥 인간이 말하니까 그냥 이렇게 말하듯이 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 공수 하나 내기 위해서 산채로 다니면서 얼마나 기도를 하며 또 그 공수 하나 내리기 위해서 신령님하고 소통을 하고 접신을 하고 그런 과정에서 공수를 내려주는데 그 공수를 흐트히 생각하면은 이제 거기에 대한 책임은 없지. 응? 단 공수에 대한 것을 따랐을 때는 책임을 지는 거죠. 그게 서로 소통을 해야 돼. 세계 격리 끼면 뭐 하겠냐고. 응? 상대가 절실하게 원해야지 상담을 하는 거 아니야. 그래야 정확한 공수도 나오고 그 다음에 그 공수에 대한 책임도 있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신의 말씀을 전달하는 일은 항상 조심해야 될 부분이 또 그거예요. 헛공수 내리면 안 되지. 막 헛공수 내리면 그 신뢰받을 절대 신뢰받지 못한 일이거든.
헛공수는 인간 욕심인 건가요?
인간의 삿된 욕심이 앞을 서는 거지. 그러니까 우스갯소리로 우리는 그 인간 공수하지 마라. 이 말.